피라미드게임 외전은 원작에서 오 년 후 스물세 살이 된 수지와 아이들의 모습을 단편적으로 그려낸 에피소드인데요. 약 이 화 분량의 짤막한 에피소드라 아직 안 보신 분이 계시다면 꼭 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동창회의 시작은 예림이의 친구였던 정연두였습니다. 피라미드 게임이 세상에 알려진 이후 핸드폰조차 가져가지 못하고 쫓겨나다시피 유학을 갔던 정연두는 오 년이 지난 뒤에야 한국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집에 돌아오자마자 모든 것이 그대로인 방을 둘러보던 연두는 오 년 전 핸드폰을 발견하고 재밌어하며 핸드폰을 켜봅니다. 그리고 핸드폰 배경화면 속 아이들과 찍은 단체 사진을 보며 애들 다 뭐하고 살까? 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한 연두는 보고 싶으면 봐야지 라는 생각 하나로 단체 문자를 발송하죠. 같은 시각 문자를 받은 아이들의 반응은 제각각이었는데요. 교생이 된 지혜와 재영은 수지와 자은이를 찾아가는데 수지는 의외로 냅둬 그냥 부잣집 따님의 변덕인가 보지 라는 담담한 반응을 보입니다. 수지는 현재 자은이와 같이 지내고 있었는데요. 원작 속 자은이는 하린이가 준 돈으로 유기묘와 유기견을 지원하는 사업을 하며 지내고 있었으며 경제학과에 입학한 수지는 학점 평균 사 점 팔을 유지하며 삼 년 연속 수석 장학생 로스쿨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학과 내에서 사이보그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죠. 한편 동창회에 대해 각자의 생각을 말하던 아이들은 결국 동창회에 가는 것으로 결론을 내립니다. 간다고 하니까 가긴 하겠지만 딱히 보고 싶은 얼굴은 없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던 수지는 문득 도아의 얼굴을 떠올리며 뭐하고 지낼지 궁금해하는 한편 자은이에게는 좋은 기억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 학년 오 반 아이들과 얼굴 보고 밥 먹을 사이도 아니니 오지 말라는 말과 함께 지혜와 재영이와 함께 동창회로 향하는데요. 수지는 브이아이피실로 안내해주는 직원을 따라가며 누가 왔을지, 몇 명이 나왔을지, 무슨 생각으로 나왔을지 궁금해합니다. 룸으로 들어가자 보이는 건 오성아, 박지영, 최의연이었는데 이들은 그저 비싼 레스토랑에 와서 신나하고 있었죠. 대체 뭘 기대한 거람 난 이라며 식사를 하던 수지는 자신을 빤히 바라보고 있는 도아를 발견합니다. 원작 속 도아는 고삼 무렵 갑자기 유학을 떠났는데 현재 존스 홉킨스에 재학 중이었습니다. 바쁘지 않냐며 휴학을 한 거냐는 수지의 말에 도아는 오늘 밤 비행기로 돌아가. 너 보려고 왔어. 궁금했거든. 어떻게 지내나 라고 미소 지으며 말하죠. 수지는 도아가 이렇게 낯간지러운 애였나 생각하며 도아와 번호를 교환합니다. 한편 동창회에는 재영과 같은 학교 동기인 라혜준과 한때 지혜와 친했던 주승희 역시 참석하는데요. 화장실에서 지혜와 마주친 승희는 그동안 연락하고 싶었지만 핸드폰을 버리는 바람에 못했다며 그때 일을 용서해주겠다고 말하고 이에 지혜가 화는 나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을 때 재영이 나타나 지혜를 구해주죠.
한편 수지는 그저 신나 보이기만 하는 아이들의 모습에 미묘한 기분을 느끼며 자은이를 데려오지 않길 잘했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는 예림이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대중들의 기억 속에서 임예림이라는 이름이 지어졌을 때쯤 솔로로 데뷔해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예림이는 피라미드 게임을 단지 어렸을 때의 치기로 치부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며 동창회에 온 것을 살짝 후회하고 있었죠. 그리고 그때 술에 취한 연두가 예림이와 셀카를 찍어 올리며 예림이에게 커피차를 보내고 싶다고 하는데 조용히 핸드폰을 가져가 사진을 지운 예림이는 커피차는 보내지 않아도 된다고 말합니다. 이에 연두는 자신이 반갑지 않은 거냐고 묻고 나오지 말 걸 그랬다는 예림이의 대답에 울어버리는 연두로 인해 동창회는 허무하게 끝이 납니다. 동창회가 파한 뒤 수지에게 다가와 늦은 사과의 말을 하는 아이들과 조금도 변하지 않은 아이들을 생각하던 수지는 동창회 근처에 와있던 자은이를 만나는데요. 동창회가 어땠냐는 자은이의 말에 그때의 기억이 앞으로 삶의 지표가 되어줄 것 같다는 수지의 대사와 오 년 동안 읽지도 않는 카톡을 하린이에게 계속 보내던 자은이의 카톡 메시지 창이 읽음 표시로 바뀌는 장면과 함께 피라미드게임 외전은 끝이 납니다.